율리아나와 성 프란치스코 책 읽기. 토마스 첼라노의 아씨시 성 프란치스코. 토마스 첼라노 지음, 이재성 옮김, 프란치스코 출판사. 토마스 첼라노의 아씨시 성 프란치스코 제3생애 제7장 복되신 프란치스코의 공로로 죽은 이들이 살아남. 40. 그리스도 증거자의 공로로 살아난 죽은 이들에 관하여 말하려고 하니 독자들과 청중들은 열심히 주의를 기울이시기를. 간략히 말하려고 한다. 많은 상황을 생략하고 경탄자들이 증언하는 놀라운 일들을 침묵하겠으며 오직 기적들만을 이야기하겠다. 베네벤토 근교의 몬테마라노 고을에 출신으로도 고귀하고 덕행으로는 더욱 고귀한 어느 부인이 성 프란치스코를 특별히 공경하면서 적지 않은 존경심을 보이며 살고 있었다. 그녀는 병으로 짓눌려 극한 상황에 이르렀다가 누구나 가야 하는 마지막 길을 갔다. 해질 무렵에 죽었기 때문에 많은 친척이 올 수 있게 하려고 하관식을 다음 날로 미루었다. 밤에는 장례식과 연도를 바치기 위하여 성직자들이 왔다. 기도하는 많은 남녀가 죽은 여인을 둘러싸고 있었다. 갑자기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그 여인이 침대에서 일어나 자기의 대부였던 성직자를 불러 말하였다. 신부님, 고해성사를 보고 싶습니다. 저의 고해를 들으십시오. 저는 지금 말하려고 하는 죄를 고해하지 않고 죽었기 때문에 무서운 감옥에 갇혀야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늘 공경해 온 성 프란치스코께서 저를 위해서 전구하였고, 그리고 제가 고해성사를 받고 죄사함을 얻도록 해주어서 이 세상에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죄를 고해하고 신부님이 보는 앞에서 영원한 안식처로 다시 가렵니다. 그리하여 그녀는 떨면서 역시 떨고 있는 사제에게 죄를 고해하였고 사죄경을 받은 후 다시 침대에 누워 주님 안에 영원히 잠들었다. 이 기적을 보고 그리스도의 자비하심을 누가 합당하게 찬양할 수 있고 고해성사의 효과와 성인의 공로를 누가 합당하게 전할 수 있겠는가? 41. 고해성사란 모든 사람이 온 마음을 다하여 수용해야 할 하느님의 놀라운 선물이다. 그리스도의 현존 안에서 이 성인은 고해성사를 보는 특별한 공덕을 늘 즐겼다. 이러한 공덕을 즐기는 그의 생활은 지상에서의 그의 생활을 되돌아보건대 충분하리만큼 보였다. 이는 그가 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그리스도께서 더욱 명료하게 증명하여 주셨다. 복되신 사부 프란치스코가 첼라노에 설교를 하러 갔는데 한 기사가 그에게 와서 함께 식사하자고 간절하고 겸손하게 청하였다. 여러 번 사양하다가 결국 끈질긴 청에 굴복하였다. 성인은 저녁 식사 시간에 맞추어 그의 집에 도착하였고 화려한 식탁이 마련되어 있었다. 성의를 다하는 기사는 기쁨에 넘쳤고 그의 가족도 가난한 손님들의 도착에 기뻐하였다. 복된 프란치스코는 일어서서 눈을 하늘로 들고 기도를 올린 다음에 주인을 따로 불렀다. 보십시오. 성인이 말했다. 주인 형제, 당신의 청에 감복하여 당신 집으로 밥을 먹으러 왔소. 내가 하는 말을 빨리 실행으로 옮기시오. 왜냐하면 당신은 여기서가 아니라 다른 세상에서 밥을 먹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몸과 마음을 다 바쳐 당신의 죄를 고백하십시오. 고백하지 않은 것이 아무것도 당신 안에 남아있지 않도록 하십시오. 주님께서는 당신이 주님의 가난한 이에게 이처럼 따뜻한 환영을 하여 준 데 대해 오늘 당신에게 보답하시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지체 없이 성인의 말을 따랐다. 그는 성 프란치스코의 동료 중에 사제 형제를 찾아서 총고해를 하며 고해성사를 훌륭하게 받았다. 그는 집안을 정리하고 의심 없이 성인의 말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렸다. 그러고는 식탁으로 가서 밥을 먹기 시작하였다. 성호를 긋고 떨리는 손으로 빵을 집으려 하였다. 그러나 빵을 집으려던 손을 빼기도 전에 그는 머리를 떨구고 마지막 숨을 거두었다. 오, 고해성사는 얼마만큼이나 소중히 여겨져야 하는가. 죽은 사람이 고해성사를 받기 위해서 다시 살아남을 보십시오. 고해성사의 덕으로 자유로워진 살아있는 사람은 영원히 멸망치 않으리니. 42. 로마의 한 공증인에게 겨우 7살 난 아들이 있었는데 그는 성 마르코 성당으로 설교를 들으러 가는 어머니를 따라가고 싶어 하였다. 아이는 따라가려다가 어머니에게 쫓겨 되돌아왔으나 어머니의 거절에 상심하였다. 어떤 악마적인 충동으로 정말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그 소년이 집의 유리창에서 뛰어내려 쿵 소리와 함께 죽었다. 어머니는 아직 멀리 가지 않아서 누군가가 떨어지는 소리를 듣고는 자기 아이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었다. 황급히 집으로 돌아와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알았다. 그녀는 자신의 손으로 자학하였다. 이웃 사람들이 그녀의 비명에 몰려들었다. 그리고 의사들이 죽은 소년에게 왔다.
그렇다고 소년을 살려 일으켜 세울 수 있었겠는가? 예방이나 처방의 시기가 지난 그였다. 소년은 하느님의 손안에 있었다. 의사들로서는 손을 쓸 수 없었고 아무 도움을 줄 수도 없었다. 체온과 생명이 꺼지자 모든 감각과 움직임과 힘이 사라졌고 의사들은 그에게 사망 판정을 내렸다. 당시 로마에는 작은 형제회 소속의 라오 형제가 있었다. 그는 설교로 잘 알려진 형제였는데 마침 설교를 하려고 그곳으로 가던 중이었다. 그는 소년에게 다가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믿음으로 말했다. 당신은 하느님의 성인이신 프란치스코가 당신의 아들을 죽은 이들로부터 살리실 수 있음을 믿습니까? 왜냐하면 프란치스코는 하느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사랑을 언제나 간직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대답하였다. 저는 확고하게 믿고 고백합니다. 저는 프란치스코의 마지막 종이 될 것이고 그분의 성지를 정기적으로 방문하겠습니다. 라오 형제는 동료들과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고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에게도 기도하라고 하였다. 그러자 소년이 조금씩 하품을 하기 시작하였고 팔을 올리더니 일어나 앉았다. 그의 어머니가 달려가서 아들을 껴안았다. 아버지는 옆에서 기뻐 어쩔 줄을 몰랐다. 모든 사람이 놀라서 경탄하는 소리를 질렀고 그리스도와 성인을 찬미하였다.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소년은 생기가 돌아 즉시 걷기 시작하였다.
43. 노체라에 있는 형제들이 베드로라는 사람에게 잠시 필요하니 마차를 빌려달라고 하였다. 그가 어리석게 대답하기를 당신들에게 마차를 빌려주느니 차라리 당신네 둘의 껍질을 벗기겠소. 성 프란치스코도 마찬가지요. 그 사람은 즉시 자신의 불경스러운 말을 후회하고 자신의 입을 때리고는 용서를 청하였다. 그는 보복이 두려웠던 것이나 곧 보복이 왔다. 그날 밤 꿈에 자기 집이 남녀로 가득 차 있는데 그들이 환성을 지르며 춤을 추고 있는 것을 보았다. 이어서 그의 아들 가파로가 병이 들더니 곧바로 죽는 것이었다. 춤판이 장례식의 탄식으로 돌변했고 환성이 한숨으로 바뀌었다. 그는 자신이 성 프란치스코에게 불경스러운 말을 한 것이 떠올랐다. 이 벌은 그가 얼마나 큰 잘못을 범했는지를 가늠하게 하였다. 그는 바닥을 구르며 성 프란치스코를 한없이 부르며 울부짖었다. 죄를 범한 사람은 저입니다. 당신이 벌을 내리시는 것은 마땅합니다. 하오나 성인이시여, 당신께 불경스러운 말을 한 저를 벌하셔야 하지요. 이제야 후회 막급합니다. 당신께 저를 바치겠습니다. 약속합니다. 당신께 늘 봉사하겠습니다. 수확한 곡식의 첫물을 늘 바치겠습니다. 놀라운 일이여. 이 말에 소년이 깨어났다. 그러고는 소년이 아버지에게 울부짖음을 멈추라고 하였고 이어서 죽은 다음에 일어난 일을 말했다. 내가 죽자 복되신 프란치스코께서 다가오셨습니다. 그러고는 나를 매우 어둡고 긴 길로 이끄셨습니다. 그러시더니 나를 이 세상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고 즐거운 정원으로 데려가셨습니다. 이어서 같은 길을 되돌아 걷게 하시고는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에게 돌아가거라. 나는 너를 여기에 더 오래 데리고 있고 싶지 않다. 그분께서 바라시는 대로 저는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44. 카푸아에서 한 아이가 볼투르노 강둑에서 친구들과 조심성 없이 놀고 있었다. 그가 강둑에서 물속으로 깊이 굴러 떨어졌다. 물살이 삽시간에 그를 덮쳐 모래 속에 파묻어버려 그가 죽었다. 그 아이와 함께 강에서 놀던 아이들이 고함을 치자 많은 사람이 그리로 몰려들었다. 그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알고는 크게 비명을 질렀다. 성 프란치스코여, 이 아이를 아이의 아버지와 할아버지에게 돌려주소서. 그들은 당신께 봉사를 하느라 땀을 흘리는 사람들입니다. 사실 그 아이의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복된 프란치스코를 기념하기 위하여 건축하는 성당 일에 온 힘을 다하는 사람들이었다. 모든 사람이 함께 마음을 합하여 겸손하고 열렬하게 복되신 프란치스코의 공덕에 간청하였다. 근처에서 수영하고 있던 사람이 그들의 울음소리를 듣고 달려왔다. 그는 소년이 강물에 빠진 이후에 시간이 많이 지났음을 알았다. 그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고 복되신 프란치스코의 공덕에 의지하여 옷을 벗고 강물로 뛰어들었다. 그는 소년이 밑으로 떨어진 지점이 어디인지를 몰라서 강둑을 따라 앞뒤로 이리저리 오가며 강바닥을 살피며 뒤졌다. 그는 진흙이 소년의 시체를 덮고 있는 곳을 하느님의 뜻으로 마침내 발견하였다. 그는 그곳을 파고 소년을 끌어냈으나 소년이 죽은 것을 알고 슬퍼하였다. 군중은 어린 소년이 죽어있는 것을 보고 울면서 소리쳤다.
성 프란치스코여, 그의 아버지에게 아이를 돌려주소서. 심지어 그 자리에 있던 몇몇 유대인마저도 연민이 북받쳐 똑같은 말을 따라하였다. 성 프란치스코여, 그의 아버지에게 아이를 돌려주소서. 복되신 프란치스코는 사람들의 기도와 열의가 시작부터 높아 그들의 기도와 열의에 움직여 소년을 속히 일으켰다. 모두가 감탄하였고 기뻐하였다. 소년이 일어나자 자신이 살아난 것을 프란치스코에게 감사해야겠다고 하며 복되신 프란치스코의 성당으로 자신을 데려다 달라고 하였다. 45. 세사 마을의 콜로네라에서 영혼을 파멸하고 육신을 죽이는 악마가 집 한 채를 무너뜨렸다. 악마는 그 집 근처에서 놀고 있는 많은 어린이를 한꺼번에 없애려고 한 짓이었으나 우선 한 아이를 무너진 집 밑에 깔려 죽게 하였다. 사람들이 집이 무너지는 소리를 듣고 사방에서 달려왔다. 들보와 목재들을 들어올리고 죽은 아이를 그 속에서 끌어내어 가엾은 어머니에게 돌려주는데 성공하였다. 아이의 어머니는 자신의 얼굴과 머리를 쥐어뜯으며 비통하게 흐느꼈고 눈물이 강물을 이루었다. 그리고 큰 소리로 울부짖었다. 성 프란치스코여, 성 프란치스코여, 나의 아들을 살려주십시오. 그녀 혼자만이 아니었다. 주위의 모든 사람이 비통하게 울면서 소리쳤다. 성 프란치스코여, 이 가련한 여인에게 아들을 돌려주십시오. 한 시간가량의 고통이 지난 후에 그녀는 숨을 고르고 마음을 가다듬으며 서원하였다. 오 성 프란치스코여, 저를 불쌍히 보사 사랑하는 저의 아들을 저에게 돌려주십시오. 당신의 제단을 은실로 꾸미겠나이다. 제대보를 새 것으로 갈겠나이다. 그리고 당신의 성당 전체를 촛불로 두르겠나이다.
밤이 되어 시신을 침대에 눕혔다. 다음 날 매장할 참이었다. 그러나 자정쯤 되어 아이가 하품을 시작하더니 온 몸과 사지에 온기가 돌아왔다. 날이 밝기 전까지 아이는 완전히 회복하여 찬미의 노래를 터뜨렸다. 모든 사람과 사제가 그가 건강하고 아무데도 다친 데가 없음을 보고는 그들도 복되신 프란치스코에게 감사를 드렸다. 46. 아풀리아 산에 있는 포마리코 마을에 한 어머니와 아버지가 몹시 사랑스러운 나이에 외동딸을 두고 있었다. 부모는 또다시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나이도 아니라서 외동딸만을 애지중지하며 키웠다. 그런 딸이 앓아눕자 부모는 넋을 잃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딸을 돌보았으나 어느 날 아침 딸이 죽어있는 것을 발견하였다. 부모가 잠에 취해서였든지 잠을 못 자고 긴장해서였던지 소홀해서 그랬던지 딸의 죽음을 몰랐다. 아이를 더 낳을 수도 없는 처지인 어머니는 죽은 사람처럼 보였다. 친구들과 이웃들이 매우 슬픈 장례식에 모여들었고 이제 생명이 꺼진 아이의 몸을 땅에 묻는 일만 남았다. 불행한 어머니는 넋을 잃고 앉아 있었고 깊은 슬픔에 무엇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있었다. 그러는 동안에 성 프란치스코가 동료와 함께 망연자실하고 있는 여인을 방문하여 위로의 말을 하였다. 울음을 거두십시오. 제가 여인의 찌그러진 등잔에 불을 다시 켜겠소. 여인이 기뻐서 펄쩍 뛰며 성 프란치스코가 자신에게 들려준 말을 모두에게 말하고는 시체를 옮기지 못하도록 하였다. 어머니는 성인의 이름을 부르며 딸에게 가서 일으켜 세웠다. 둘러서 있던 사람들의 마음을 채운 그 놀라움과 흔히 볼 수 없는 부모의 이 기쁨에 관한 설명은 다른 사람에게 맡긴다.
47. 시칠리아의 라구사 출신인 제를란디노라고 하는 한 젊은이가 있었는데 부모와 함께 포도 수확기에 포도밭으로 나갔다. 그는 가죽 부대에 포도주를 채우려고 포도주를 짜는 틀 밑에 있는 통 속으로 몸을 구부렸다. 그런데 갑자기 나무 받침대가 무너지는 바람에 큰 돌덩이가 가죽 부대를 누르면서 순식간에 그의 머리를 덮쳐 치명상을 입혔다. 아버지가 급히 아들에게 달려갔으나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었다. 그는 돌 밑에 깔린 아들을 그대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포도밭에 있던 다른 일꾼들이 크게 울부짖는 소리를 듣고 달려왔다. 그들은 가엾은 아버지를 동정하여 그 아들을 파멸의 구렁텅이에서 끌어냈다. 그러나 이미 생명이 없는 육신을 끌어냈다. 그들은 시신을 묶어 장례를 치를 생각만 하였다. 그러나 아버지는 이에 저항하며 예수님의 발밑에 쓰러졌다. 그는 예수님께 곧 축일이 다가오는 성 프란치스코의 공덕을 보시고 외아들을 돌려주십사고 애원하였다. 그는 신음하면서 기도하였다. 그는 훌륭한 일을 많이 할 것이고 성 프란치스코의 거룩한 뼈가 묻혀있는 곳을 조만간에 방문하겠다고 약속하였다. 잠시 후에 소년의 어머니가 도착하여 죽은 아들 위로 미친 듯이 쓰러졌다. 그녀의 울부짖음은 다른 이들도 울부짖게 하였다. 그런데 갑자기 소년이 일어나더니 울음을 그치라고 하면서 성 프란치스코의 도움으로 생명을 다시 얻었노라며 기뻐하였다. 그곳에 모여있던 모든 사람이 성인을 통하여 소년을 죽음의 사슬에서 자유롭게 풀려나게 하신 한 분이신 하느님께 목소리를 높여 찬미의 눈물을 흘렸다.
48. 성인이 독일에서도 죽은 사람을 살렸다. 그레고리오 교황께서 복되신 프란치스코의 유해를 이장할 때 당신의 사도적 서한에서 이 사건을 언급하셨다. 서한을 통하여 교황님께서 이 일을 소개하셨고 유해 이전과 총회를 위하여 참석했던 모든 형제를 기쁘게 하셨다. 나는 이 기적에 설명을 따로 붙이고 싶지 않다. 왜냐하면 나는 그 일을 모를 뿐만 아니라 교황님의 증언이 어떤 언명도 능가하는 증거가 되기 때문이다. 성인이 죽음의 턱을 부수어 버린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자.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